안녕하세요. 오늘은 날씨 좋은, 이렇게 해도 뜨는 좋은 아침에 인사를 드립니다. 오늘은 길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제 뒤로 이렇게 길이 보이시죠? 우리가 살아가는 길, 인생길이라고 많이 표현하는데 다양한 것 같습니다. 하나의 길을 같이 가는 것 같기도 하고 또 각자 다른 길을 가는 것 같기도 하고, 제 자신을 봐도 꼭 한 길에서 가는 것 같지도 않고 때로는 여러 길도 가고 갈래길도 만나고, 그래서 선택도 해야 되고 결정도 해야 되고 참 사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이 사람마다 각자 다양한 것들이 참 많죠. 스틸병도 그런 것 같습니다. 같은 스틸병이라고 해도 저처럼 이렇게 좀 중한 스틸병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분들은 이거 죽을 병도 아닌데 그렇게 걱정할 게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 여러 병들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. 같은 진단을 받아도 그 경중이 다 다르게 나타나는 거죠. 그래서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함부로 판단할 수도 없고 남의 삶에 대해서 굳이 남까지 생각 안 하더라도 내 삶을 봐도 그렇죠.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길이 있어서 간다기보다는 그냥 내가 가는 곳이 길이다라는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좀 열린 마음, 또 때로는 수용적인 마음, 모든 것을 다 포용하고 감싸안고 안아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건강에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억지로는 안 되는 것 같고 <laughs> 자연스럽게 마음 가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야 건강에 <laughs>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아프고 나서 보니까 억지로는 정말 안 되더라고요. 억지로 하는 것이 예전에는 그냥 그냥 했는데 이제는 억지로는 정말 못합니다. 일단 몸이 안 따라고 억지로 그 자리에 있는다 해도 갔다 와서 며칠 누워 있어야 되고 힘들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런 자리들을 많이 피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참 지혜도 많이 필요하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는 분별하는 힘도 많이 필요한 것 같은데, 또 그래서 잘 판단해야 되고 또 잘 생각해야 되고 또 준비도 많이 해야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. 이런 것들이 이론적으로 책으로 봤을 때나 다른 분들 이야기 들었을 때는 야, 어떻게 그렇게 피곤한 삶을 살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살아보니까 또 살만합니다. 그리고 일단 내가 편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들 또 여러 가지 판단들을 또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또 이렇게 살아가야 되고 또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몸이 아프다고 해서 많은 것을 잃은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가만히 이렇게 보시면 또 얻은 것도 많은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도 막 바쁘게 살고 정신없이 살고 뭔지 모르는 보이지 않는 것들을 추구하면서 가다가 이렇게 잠깐 멈추고 또 되돌아보고 또 나 자신을 생각해 보니까 지금도 참 값진 시간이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또 귀한 거를 하고 있는 시간인 것 같기도 하고, 특히 나를 사랑해야 되는 것, 또 마음의 가구 재배치, 인지 재구조화 이런 것들을 하는 귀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 예, 5월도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은데 참 다양한 곳에서 또 여러 가지 삶을 살아가고 계시는 많은 우리 환우분들, 제가 언제나 기도하는 제목 가운데 중요한 기도 제목입니다. 우리 환우분들, 또 가족분들, 또 의사 선생님, 간호사 선생님, 직원 선생님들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고 있는 한 사람입니다. 힘내시고 좋은 생각, 또 좋은 마음, 또 귀한 것들 감사히 여길 수 있는 아름다운 삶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